구, 디, 예, 로. 아, 빵 냄새 봐.
나 시집 가서 주려고 그걸 사놨다는 거야. 엄마 나 샀는데 이미.
진짜?
엄마 쓰라고.
사놓으셨대? 올라! 에르마니따스 바르셀로나 멜리싸입니다. 지금 저는 어, 아스투리아스에 있는 꾸디에로라는 또 작은 어, 곳에 와 있고요. 사실은 전 그전에는 잘 알지 못했는데 이곳이 또 아스투리아스에서 되게 뭐 작고 아기자기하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 왔습니다. 아직 여기에 대해서 사실 아는 거는 많이 없고요. 그냥 좀 어, 버스가 많이 없어가지고 되게 일찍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와서 모닝커피를 이제 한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가 그렇게 클 것 같진 않아서 저희가 한 반나절 정도 있을 건데 또 저희 스타일도, 저희 스타일로 약간 explore를 하면서 좋은 것들 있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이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길 내려가다가 조금 비가 오고 춥고 해서 그냥 근처에 있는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아저씨가 되게 처음에는 <laughs> 조금 인상이 좀 무서우신 것 같기도 했는데 또 되게 그 딱딱함 안에 또 부드러움을 숨기고 계셨네요. 네. 그리고 딱 뭔가 저희가 원하는 것대로 바로 딱딱 캐치하시고 그런 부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센스가 있어.
어, 시작이 좋아. 그치? 센스가 있으셔. 진짜 아스투, 어, 이거 쿠디에로에서 시작 좋아요. 끝까지 좋았습니다. 어? 아스투리아스의 꼬르데로. 아니, 꼬르데로가 아니네? 쿠디예로. <laughs> 나 이름 진짜 안 해가지고. 쿠디예로. Estamos en 쿠디예로. 어이, 어이, 어이. 아, sí. 쿠디예로, 쿠디예로. 여기 약간 등산 많이 하나 봐?
이렇게 산책할 수 있겠다.
어. 되게 짜, 아담하긴 하다, 진짜.
어. 우리 지도에서 봤던 장소가 여기 이런 데인 것 같아.
음. 자, 이름 꾸디에로죠? 쿠디예로. 지금 꾸디에로고요. 구글에서 봤던 사진이 여긴 것 같아요. 되게 집들이 예뻐가지고 집이랑 여기 해안가 어, 이렇게 되게 작은 마을이라서 오늘 반나절이면 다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좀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그 소파, 그 따뜻한 음식인데 그거를 뭐 F로 시작했는데 빠다바 빠다다?
빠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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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비, 배, 배.
<laughs> 빠바다 파 바다 파 바다를 이제 또 음식점 추천받아서 거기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어. 빠바바.
어이, 좋네. <laughs> 근데 내가 여기 살면 남들이 나 너무 너무 시끄러우실 것 같긴 하고.
아, 어.
여기서 할만하네. <laughs> 어, 낭만적인 데서.
그러게. 이뻐 진짜. 이쁘다. 아, 저기까지 올라가나 봐. 저 위.
어, 어, 저거 예쁘다.
그치?
저거.
우리 팀.
이거, 이거, 이거.
Yes.
Crema de avellana 같은 거. 어, avellanas al cacao.
아, 약간 누텔라 같겠다.
어, 그거에 헤이즐넛 그 들어간 거?
누텔라네. 어, 맛있겠다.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
어.
선물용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어, 어제 그, 뭐지, 주피토도 이 맛이더니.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하다.
까사마리.
한번 안에도 들어가 보자.
Hola. Para comer dos personas.
Ahora mismo donde queráis. Aquí abajo o arriba, donde queráis.
Ah, vale. Vale, vamos a, eh, podemos ver.
Podéis subir, podéis subir.
Hola. 여기 앉아, 우리도. 아, 여기 앉을래, 우리. 밖에. Sí, no, no hace tan frío. Está bien. 자, 지금 저희가 쿠디예로에서 선택한 음식점은 바로 다다다다다다 까사마리. 되게 이름이 외우기 쉽죠? 아까 전에 저희가 갔던 그 커피숍에서 추천해주신 곳이라서 왔는데요. 어, 그 비비브이에이 은행 바로 이제 뒤쪽에 있어서 조금 찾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보니까 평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좀 날씨가 추운 관계로 파바다라는 그런 이제 숲 있는 그런 따뜻한 음식을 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전 개인적으로 아, 가리비 그 쌈브리냐를 좋아해서 오늘도 한 번 더 시켰습니다. 뜬 이런 마을 view, 마을 view, 마을 view. 아, 파바다. 아하. Insert, insert.
봅시다. 고양아! 나를 인도하렴. 어디 또 숨었어, 이 새끼. 어딨어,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야!
올라갔어?
어.
이거 뭐 따라오라고 하는 것 같아. 한 번씩 보고 가지.
<laughs> 야, 우리 이상한 데로 인도하는 거 아니야? <laughs>
봤는데 제, 제, 제 형제 열 마리 나와. <laughs> 우리, 우리 거기 우리 저기 아예 멜리 그쪽이 아니야, 이쪽 아니야?
어, 쳐다본다.
야, 우리 절로 가면 뼈도 못 추려. <laughs>
가자.
가자, 여기가 여기. <laughs> 쫄, 쫄았어요. 쫄았어.
<laughs> 왜, 왜 맞을까봐요?
막힌 길인 줄 알고. 막힌, 막힌 길에, 막다른 길에.
진이 언니인 것 같은데. 아휴, 아휴. 이거요? 미라도르? <laughs> 굳이 여기는
이라들이 벌써 올라왔어. 너 등산인 줄 알았는데.
드르드르드 미라 미라도르 미라도르. 아, 좋긴 좋네요. 미라도르.
코디에르가 보이네.
어이. 저희는 미라도르에 왔는데요. 여기 너무 <laughs> 짧았어요. <laughs> 도무지 어디 뭐 없어. 미라도르. 다시 내려갑니다.
다른 길이에요?
우리 고양이를 따라갈까요? <laughs> 네. 거칠어져 가는 나의 숨소리. 아, 아,
그래, 야, 아까 거기가 끝일 리가 없었어.
아, 아쉽네요. 거기가 끝이었어야 되는데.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하. 자, 이제 제 미라도르 보여드립니다. 드르르르르. 어, 근데 이쁘다. 정말 잘 들어온데? Oh yeah. 아이 뭐 십 분 정도밖에 안 되네. 짧고 좋았다. 자, 미라도르. 어우, 햇빛 봐. 미쳤어. 우리 오늘 진짜 럭키인, 럭키인 듯.
하연이가 귀여워.